쏘는 거 나다.
이건 대충 쓱 긁고 갈게. 누가 다 가져갔나? 지금 뛰는 거 너야?
방금 내가 뛰었었어.
응. 오, 오길 잘했다. 알룡카 2개.
야미털.
레전드. 레전드 사태. 근데 진짜 나가도 되겠다. 칸이 엄청 많아가지고. 위치 어디야, 임마?
나 맨 오른쪽에서 과자 까먹는 중.
더블 털었지, 이거.
어, 먹었어.
사람을 못 만나냐? 오, 연유. 연유가 아니네.
극한의 이득 한번 볼게.
그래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GPU.
콜라 있거든, 의자에 뒤에.
골라? 너 칸 있어?
어.
가자. 이 앞에 dead scav도 엄청 맛있거든.
여기 무조건 털었어. 여기 먹는 거 존내 위험해. 먹어보든가. 봐줄게.
머리 콩 받고. 오, 6탄을 가진 scav. 오케이, 가자.
어, 나 그냥 바로 들어갈게.
바로 나갈게요.
씨발, 돌았나?
엄청 놀랐네.
야, 유저야.
너 치료하고 네가 먹어. 내 봐줄게.
아니, 니가 먹어, 니가 먹어.
나 칸 없는데? 내 좋은 거면 너 줄게 그냥. 사클 2개. 야야야, 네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민아.
좆됐다, 좆됐다, 민서야. 나 바쁘다. 먹어라.
이거 어떻게 이겼냐?
최대한 맛있게 먹어.
아, 사클이네. 버려도 되겠다. 딱히 좋은 애는 아닌 것 같아.
아, 씨발, 음료수랑 과자 존나 먹어놨더니 복부 존나 때렸어, 이 새끼.
누나 챙길 거면 뚝이랑 무기만 챙겨가, 얘. 뚝 무기 괜찮은데?
괜찮아?
어. 뚝 사클의 무기 SVDS 풀무딩 같은데?
알았어.
먹어먹어.
딴 거 없지?
어.
살짝 욕심.
내 반대 탄밖에 없더라.
기네.
그 탄 거의 준종결탄이긴 해, 현민이 그거. 다 빼가던가. 계속 봐줄게. 진새끼 여기서 대기를 까네.
너무 무서운데. 가자, 나 못 먹는다 이제.
없어? 가자.
독택 뗐지?
어?
독택 뗐지?
어, 저렇게 뜯었어, 뜯었어.
나이스. 어떻게 이겼냐 이 새끼. 대기를 할 거면 샷이 좋아야지.
그러기. 지리는데.
저 새끼 못 쏴서 이겼어.
난 보지도 못했다.
후레쉬 성능 좋다야.
흐흐흐.
찍혔.